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필인터 어학원에서 공부 중인 어, 소연수라고 합니다. 어, 이번에 필인터를 오게 돼서 되게 외국인 친구도 많이 사귀고 해서 너무 기쁘고 제 성격상 우리 학원이 맞는 것 같아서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. 기분이요? 어, 솔직히 좀 아쉬워요. <laughs> 저는 나름 열심히 썼다고 생각하고 근데 사진이 와이파이가 잘 안 돼서 안 올라가더라고요, 많이. 그래서 여러 장이긴 한데 좀 묶어서 올려가지고 제대로 못 꾸미면서 많이 못 썼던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음, 작성은 보통 어, 초기 정착에 대해서 많이 썼는데요. 저는 오기 전에 필자 회원들의 초기 정착 그 후기를 보고 많이 도움이 됐어요. 공항 뭐 환승은 어떻게 하는지. 그래서 마닐라에서 세부로 가는 사람들 위해서 환승 과정도 많이 쓰고 초기에 어떻게 적응하고 뭐 핸드폰은 어떻게 사용했는지 그런 거 위주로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어, 아무래도 처음이니까 무조건 신뢰 있는 기업으로 선정을 해야겠다라고 되게 떨리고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인터넷 검색을 했던 게 사실이에요. 어, 아무래도 필리핀이란 지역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는 돈이 가장 영향을 많이 끼쳤고요. 저렴한 가격으로 일 대일 수업을 할 수 있는 그 환경. 또 필리핀 어학연수를 치면 필자닷컴이 제일 위에 떠요. <laughs> 스폰 링크로. 그래서 음, 아무래도 제일 유명하고 인지 있는 부분이니까 광고를 하는 데에서도 그래서 선정하게 됐습니다. 어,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이제 갈 예정인데 그 전에 더 저와 같은 분야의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싶고 외국인도 친구로 사- 많이 사귀고 싶고 그래서 공부보다는 경험 위주로 필리핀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사건이나 이벤트는 어, 그저께 있었던 어, progress test라고 한 달에 한 번씩 시험 보는 게 있어요.
네.
토익처럼 정말 긴 시간, 한 네 시간 동안 끊임없이 시험을 보는데 여기서 아, 내가 그래도 헛공부한 게 아니구나. 그 처음에 입학시험 때보다는 훨씬 잘 풀 수 있었고 speaking도 는 게 눈에 보였고 또 끝나고 저희 학원 자체에서 했던 운동회 같은 이제 섹션 월드를 했었는데요. 거기서 이제 저도 선수로 많이 참가하면서 정말 즐거운 시간 보냈던 것 같아요. 라운지요? 우선 전화할 수 있어서 <laughs> 너무 좋고요. 음, 또 다른 학원 사람들도 만나서 얘기도 할 수 있는 것 같고 매니저님도 친절하시고 좋은 것 같아요. 어, 이게 뭐야? 라고 다 이제 텀블러가, 필자 텀블러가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학생들은 몇몇 갖고 있으면 이제 아무래도 어, 너네 커플 텀블러야? 이러면서 아니 우리 에이전시에서 주고 갔어 이러면 되게 부러워하더라고요. 필리핀은 이제 물을 사 먹어야 되고 그래서 아무래도 컵, 텀블러 이게 백 퍼센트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다른 친구들은 부러움의 대상이었어요.
필자닷컴은 당연합니다. 모든 사람들이 우선 후기를 보더라도 그 어학원의 이미지를 알 수 있잖아요. 저는 필자닷컴 홈페이지를 통해서 정말 많은 정보를 얻었고 또 주, 많은 준비 기간 동안에도 오히려 편안하게 아, 나도 잘할 수 있겠다라는 용기를 얻었기 때문에 당연히 필자라고, 필자닷컴을 생각하고 선택했던 것 같아요.